요즘 요즘에 서울대 중앙동아리 렛미스타트에는 연출 햇님과 음악 바람이 사이좋게 제이십일 회 정기공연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겨울 정기공연을 준비하던 음악 바람과 연출 햇님은 누가 더 멋진 작품을 완성할지 내기를 하기로 했어요. 렛미스타트에는 연기도 노래도 훌륭한 음표 배우들이 있었답니다. 먼저 음악바람은 음표 배우들이 멋진 노래를 할 수 있도록 음정과 박자를 하나씩 잡아주며 열심히 연습을 시작했죠.
<laughs> 이렇게 해볼게요. 아, 자, 자 시작. 이렇게 한 번 더 볼게요. 살짝 이렇게 뚫어서 이렇게. 아, 아, 아. 오케이, 한 번 더.
자, 안녕하세요.
뭐라고 인사를 시작할까?
네, 안녕하세요. 지금은 배우팀이랑 음악팀 일월 마지막 주? 마지막 주 아닌가?
몰라요.
그래요. 일월 셋째 주.
마지막에서 두 번째.
마지막 두 번째?
한참 남았네요.
연습하고 있는데 지금
세 번째.
모르겠어요. 몰라요.
몰라요. 지금 우리가 부를 곡은 배우 커튼콜 곡이죠.
그렇죠.
배우들만의 커튼콜 곡이어서.
아유, 그럼요.
춤도 있어요.
아, 못하겠다. 이거 다시 하면 안 돼요?
아, 너무 기대되는데요.
그래요?
대박.
뭐가요?
그냥 뭐
그러면 아, 이거 아, 배우 커튼콜.
이게 배우 커튼콜인지.
아, 지금 처음 알았어요?
한번, 한번 해볼게요.
어, 지금 알았어.
틀을게요.
이렇게 커튼콜 노래도 연습하면서 음악바람은 훌륭한 넘버들을 준비하고 있었어요.
혼자의 자리에 나서 있어.
화음도 꼼꼼히 확인하고
I know. 나의 동네 발 아래 동네 조그만 동네 흩뿌려진 전기불이 별처럼 반짝이지.
박자도 꼼꼼히 확인했답니다. 중간중간엔 흥에 취하며 음악바람과 음표 배우는 즐겁게 연습을 했답니다.
아름다운 밤 세상을 내려다보네. 혼자의 자리에 나서 있어. I know, I know, I know, I know, I know. 어둠이 우리의
어떻게 하나.
와, 좋아요. 그 뭐지? 어떻게 하나에서 해랑 하 조금 더 이어줄 수 있어?
네. 응, 맞다. 맞아요.
어떻게 하나 이렇게 있잖아.
어떻게 하나.
어, 어. 그 다음에 써니야 있잖아. 이십육 마디에 내가 할 때 조금 더 길게 힘있게 끌어줄 수 있어? 네. 네. 내가 하는 거? 말로는 다 좋았어요.
이렇게 세심한 연습을 거쳐 음악바람과 음표 배우는 훌륭한 노래 실력을 가지게 되었어요.
이에 맞서 연출햇님도 렛미 배우들이 멋진 연기를 할 수 있도록 배우들의 대사톤과 표정 연기를 하나씩 잡아주며 열심히 연습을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지금 연출 연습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개인 연습을 하기 전에 헤어를 <laughs> 정할 거예요!
헤어! 이거 뭐야? 갑자기 없애.
헤어를 짤 거예요.
뭘로 짤 거죠?
디비디비디로 <laughs> 같은 포즈 하는 사람이 이번에 같이 연습을 할 겁니다. 과연 얼마나 걸릴지 해보겠습니다.
디비디비디 왜 누가 해?
서진이가 해줘. 아니면?
어? 내가 해? 그래. 디비디비디. 다시 다시 다시. 디비디비 디비디비디 디비디비디 디비디비디.
이거 뭐야?
디비디비디 디비디비. 됐다 됐다. 이렇게 둘. 뭐 어떻게 마무리를 해야 돼요?
무려 여섯 번의 디비디비딥 끝에 팀을 나눈 연출햇님과 음표 배우는 열심히 연습을 시작했답니다.
친절하게 알려줘. 알겠지?
아, 내가 올 텐데 뭘 또 찾으러 가. 엄마!
죄송해요. 제가 대사를 제가 적었어요. 코멘트 하면 되나요?
네.
그러니까 도현 말투 바뀌는 거는 좋은데 나간다 나가 하기 전에도 오케이 나간다 나가 뭔가 <laughs> 오케이 나간다 나가. 그러니까 뭐지? 말대꾸 할 때는 그러니까 말대꾸 할 때는 확실히 그 막 오케이 이런 걸로 신나게 하기보다는 그냥 짜증내고 다른 다른 그냥 어,
그냥 약간 오케이 저 원하신다면 이런 느낌 약간
나가드리죠 이런 느낌.
하지만 중간중간 많은 연습량에 연출햇님은 자신감을 잃기도 했어요. 그렇지만 연출햇님에게는 이를 이겨낼 수 있는 훌륭한 자신감이 있었답니다.
아, 오늘 드디어 일장 연습이네. 그치? 근데 지금 재미가 없는데 우리 할 수 있을까? 아니야, 할 수 있어 우리. 아니야, 할 수 있어. 그래, 조금만 더 열심히 연습하면 더 멋진 공연을 만들 수 있을 거야! 만들 수 있어!
이렇게 자신감을 되찾은 연출햇님은 훌륭한 정기 공연을 위해 연습에 더욱 박차를 가했답니다.
그리고 나 그 박수 칠 때 이거 왼손 드시고 오른손 드시고 맞추면 소리가 나요. 이거 할 거면은 확실히 이런 식으로 어떻게 할지 유도를 해줘야 될 것 같아. 그냥 짝 짝 하면은 관객들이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니까.
아,
그냥 하늘에 달리다 그 박자에 맞춰가지고.
그러니까 이렇게 하라고 확실히 안내를 해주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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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다 멋져 맞춰 이렇게?
자 그럼 어 어 어 어 어 어.
유도를 할 거면은 제대로 이렇게 확실히 유도를 해라.
오케이.
소리 내지 못하신다고요? 그럼 어쩔 수 없죠. 자, 오른손 들고 왼손 들고 자, 자, 이렇게 소리가 나거든요? 오케이, 계속.
이렇게 피드백을 주고받으며 완벽한 연출을 위해 최선을 다했답니다.
자, 첫 곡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 하늘의 달이다. 아시죠? 자, 그럼 시작할게요.
아유, 맨날 라면만 먹으니까 그렇지 이걸 할 수 있잖아.
그, 어, 근데 그러면은 약, 약 먼저 안 주고 그냥 이렇게 갈 때 뒤에서 등 먼저, 아유 맨날 라면만 먹으니까 그러지 하고 앉았을 때 약 줘도 되지 않을까요?
어. 어. 그러니까 근데 지금 타이밍이 안 맞으니까 네, 할 수 있으면 그렇게 하, 해도 되죠.
그러니까 그렇게 타이밍 할 수 있을 것 같아.
음, 지금은 계속 약을 먼저 받고 대사를 하니까
어. 엄마가 아,
엄마가 in out 타이밍을 잘 맞추면 되잖아.
이게 뭔가 이렇게 아파하다가 이렇게 굳이 이렇게 왼손을 바꾸는 게 뭔가 좀 어색한 것 같아서.
근데 아, 아 그래, 배 아파?
이렇게 세심한 연습을 거쳐 연출해님과 음표 배우는
아이고, 그렇지. 어? 너 어제도 라면 먹었지?
아, 어제 밥 먹었어.
훌륭한 연기 실력을 가지게 되었답니다.
저는 그렇게 우리 연, 이렇게 연출하는 사람들은 재밌는 연습을 끝냈답니다.
이러한 음악바람과 연출해님의 노력과 함께 음표 배우들도 많은 노력을 했어요. 비록 중간중간 코로나라는 악당이 나타나 연습을 방해하기도 했지만 이를 모두 극복하고 음표 배우들은 훌륭한 실력을 가질 수 있었답니다.
최고의 마법사와 나 멀어지다 보니 말할 수 없게 됐나 지금이야 내 앞에 펼쳐지지 않는다 하여도. 투명한 아침부터 어두운 새벽까지 하루의 빛깔을.
결국 둘의 승부는 무승부로 끝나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음악 바람과 연출해님은 서로 더더욱 노력해서 더 멋진 제이십일 회 정기공연을 만들어낼 수 있다고 말하며 음표 배우들과 함께 더욱 열심히 지금까지도 연습을 해나가고 있답니다. 과연 음악 바람과 연출해님이 우리 음표 배우들과 함께 어떤 멋진 정기공연을 준비했을까요? 제이십일 회 정기공연에서 함께 확인해보아요.